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9월 7일 월요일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저번에 모르고 까먹고 to부정사 문제 앞부분을요, 제가 그 숙제로만 내주고 나서 문제 풀이 설명을 안 했었어요. 그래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지난번에 하셨던 금요일날 하셨던 그 to부정사로만 묶여있던 문제집 있죠? 네, 여기서 앞부분 다시 펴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부터 볼게요. 이거는 제가 최근에 나눠준 게 아니라 저번 주에 줬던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잘 찾아보시고 한번 다시 좀 채점 좀 해보면서 내용 좀 익혀볼게요. 자, 가주어, 진주어 구문입니다. 가주어, 진주어 구문. 자, 1번부터 보시면요. 동물을 그리는 것이 <clears throat> 쉽지 않다라는 문장이죠. 보시면은 여러분들 to부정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주어고, 자, is가 동사인데, 우리 be동사는 대표적인 몇 형식? 네, 이 형식 동사랬죠. 그 다음에 형용사가 이제 주격 보어로서 이 형식이 완전한 문장으로 나왔었어요. 자, 그런데 영어에서는 여러분들 주어가 긴 걸 좋아합니까? 안 좋아합니까? 좋아하지 않죠? 그래서 여기 앞에 나와 있는 to부정사를 여러분들 어디로 보내? 뒤로 보내기로 했죠. 그렇죠? 그래서 가짜 주어, 가주어 it을 쓰시고, 그 다음에 뒤에 나와 있는 거 뭡니까? To draw. 이거 쓰시면 되겠죠? <clears throat> 그 다음 가볼게요. 이번엔 거꾸로 가는 것 같아. 가주어, 진주어인데 원래 이 문장으로 만들어 보라는 거겠죠? 그래서 원래는 to부정사 이렇게 앞으로 나왔었어요. 그래서 to make a new friend. 새로운 친구를 만든다는 것이 재밌다. 해서 동사 is interesting. 어렵지 않죠? 이 형식의 완전한 문장이었고요. 아, 참고로 여러분들 그 to부정사나 동명사와 같은 녀석들을 명사로 나왔을 때, 동명사는 당연히 명사로 나오겠죠. 그럴 때 얘네들은 이제 단수 취급해요. 주어로 나오면은 단수 취급해서 be동사도 is와 같은 단수 나옵니다. 과거형이면 was겠죠. 그쵸? 참고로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또 to부정사가 주어로 나왔죠. 가주어 it을 쓰시고, 그 다음에 누구 넣습니까? 보어인 누구? important를 넣으시고, 뒤에다 누구 넣어요? 네, to learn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영어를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4번 가볼게요. 이런 거 좀 중요하죠? 별표. 자, 보시면은 it is 형용사나 명사가 이렇게 보어로 나올 수 있죠. 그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면은 이제는 딱 봐도 가주어, 진주어구나 라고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규칙적으로 운동을 한다는 것이 도움이 된다. 뭐 이런 문장인데 <clears throat> 가주어, 진주어 한번 가볼게요. 맞는지 안 맞는지.
A번은 뭐니? 형태가. 이거 딱 봐도 가주어, 진주어죠? 참고로 여러분들 ing 같은 거 이것도 형용사처럼 보시면 돼요. 원래는 분사인데 일단 형용사로 볼게요. 그래서 콘서트장에 간다는 것이 재밌다, 흥미롭다 해서 이 가주어, 진주어 맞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의문사로 이제 how far 하면은 얼마나 멀리, 얼마나 먼 이런 뜻입니다. 얼마나 머니. 여기서 말하는 it은 우리 중학교 1학년 때 배웠던 무슨 주어입니까? 네, 비인칭 주어죠. 여러분들 비인칭 주어 같은 경우는 뭘로 취급하죠? 써볼까요 한번? 날씨나 계절, 뭐 시간 같은 거 다 되죠. 그 다음에 뭐 거리, 여기선 거리가 나왔죠. 거리, 얼마나 머냐. 그 다음 무게, 그죠? 명암, 뭐 이런 것들, 밝고 어두운 정도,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비인칭 주어죠. 그것이라고 해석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래서 거리가 여기서부터 얼마나 되니, 얼마나 머니, 뭐 이런 문장 같아서 얘는 땡 틀렸죠. 자, 그 다음 이거 보세요. 보세요. 얘들아, 이거 의문문이지. 의문문일 때 비동사가 나오면 주어랑 어떻게 하기로 했지? 앞뒤로 바뀌어서 나온 거죠. 원래는 무슨 문장이었어요? It is, 그 다음에 hard to부정사로 시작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to부정사 한다는 것이 여기 보어죠. 얼마나 운전을 하는 방법을 배운다는 것 자체가 어렵니? 라는 문장이죠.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죠. 얘도. 단지 이걸 의문문으로 바꿔서 is랑 it으로 나왔던 것 뿐입니다. it is가 바뀐 것 뿐이에요. 가주어, 진주어겠죠. 그쵸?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의 의문문이었다. 그냥 D번 가볼게. 자, 아버지께서 나에게 인형 하나를 줬는데 내가 그것을 정말 마음에 들어한다. 여기서 말하는 그것이 누굽니까? 자, 주어 동사 목적어로 쓰였죠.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지칭 대명사예요. 그죠? 뭐 인칭 대명사든 지칭 대명사든, 그죠? 명사입니다. 명사. 그냥 그것, 우리가 알고 있는 그것, it. 그래서 정답은 얜 땡. 마지막 2번 가볼게요. 날씨 나왔죠? 지금 날씨가 어떻대요? 바람 불고 굉장히 춥다고 합니다. 얘도 틀렸네요. 비인칭 주어죠. 그렇죠? 비인칭 주어. 정답은 A번하고 C 두 개네요. 그다음 5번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to keep a secret, 비밀을 지킨다는 것이 between friends, 친구들 사이에서. 여러분들 그 between이라는 것이 전치사죠. 전치사로 between 하면은 뭐뭐 사이에라는 뜻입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among도 있어요. among. 자, among도 뭐뭐 사이에라는 뜻입니다. 뭐 100% 그런 건 아닌데 일반적으로 between 같은 거는 보통 이제 둘 사이, 둘 사이를 일반적으로 나타내고요. Among 같은 거는 이제 셋 이상 사이를 나타냅니다. 여러 명일 때, 다수일 때. Among 같은 거는 참고로 좀 알아두세요. 둘 다 전치사겠죠. 그쵸? 그리고 전치사 뒤에 뭐 나기로 했지? 전명구. 그렇죠. 묶어서 없는 거 취급한다고. 어쨌든 친구들 사이에서 비밀을 지킨다는 것이 굉장히 essential이 뭐냐면 필수적인 이런 뜻입니다. 뭐 중요한 이런 뜻이에요. 굉장히 중요하다 라고 해서 이제 얘가 이제 주격 보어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진주어니까 얘를 가주어 it으로 땡 처리해놓고 그 다음에 is가 내려오고 그 다음에 essential 내려오고 to부정사는 그 뒤에다가 탁 넣어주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 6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그 cheat라는 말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어디서 쓰시냐면 왜 우리 오락할 때 게임기 PC게임 할 때 치트키라는 말 들어봤죠? 치트키. 뭐냐면 부정행위예요. cheat란 말은 사실은. 그래서 수학 시험에서 전명구 묶어서 어쨌든 수학 시험에서 부정행위를 한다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라서 굉장히 길죠. 그래서 가주어 it을 쓰고 그 다음에 뒤에 나와 있는 was not, 그 다음에 helpful 쓰시고 뒤에 to부정사 넣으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 우리 루머란 말 많이 좀 들어보지 않았니? 루머? 루머 하면 여러분들 소문이에요. 소문. 뭐 또 다른 말로는 유언비어라고도 하죠. 소문 같은 거. 그래서 그 소문을 믿는다는 것은 silly 하면 얘들아 어리석은, 바보 같은 이런 뜻입니다. 얘가 형용사입니다. 주격보어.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가주어 it을 쓰고 was랑 silly를 쓰고 뒤에 to부정사 넣으면 되겠죠. 다음 8번 마찬가지로 recycle 하면 여러분들 그 재활용하답니다. 그래서 병 같은 것들을 재활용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주어 it을 쓰시고 여기 뒤에다가 진주어 to부정사 쓰시면 되겠네요. 아우, 지겹다, 그치? 그 다음 계속 반복이야. 중학교는 약간. 자, 강을 건너서 수영하는 것이 여러분들 across가 가로질러 건너서라는 얘도 전치사처럼 보시면 돼요. 전명구 나왔죠? 어쨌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네. 그 강을 가로질러 수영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가주어 여기다 it 쓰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묶은 거를 뒤로 보내시면 되겠네요. 5번 <clears throat> 5리터의 물을 하루에 매일매일, 여기서부터 묶어야 되겠죠. 매일매일 5리터 이상의 물을 마신다는 것은 drink 마시는 것이 자, is necessary. 얘들아, necessary 하면 이제 필수적인 이런 뜻이죠. 필수 불가결한 것이다. 필요한 것이다. 그래서 여기도 가주어 it 쓰시고 그 다음에 여기 to부정사 이하는 맨 뒤에다 쓰시면 되겠네요. 그죠? 여기 옆에다가 보어 옆에다가. <clears throat> 약간 노가다 문제였다, 솔직히. 그지? 좀 약간 노가다 문제였고 그 다음에 이어서 얼마 안 남은 것도 가볼게요. 요거죠, 요거. 그쵸?
자, 11번부터 15번까지만 하고 마칠게요. 11번부터 15번까지 마칠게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차라리 이게 낫다. 우리가 이 뭐냐, 가주어 진주어라는 걸 만들 줄 아냐? 이게 더 중요하죠. 그래서 첫 번째는 여러분들 가주어 누구 쓰시면 돼요? 일단 is로 시작하자고, 그쵸? 그 다음에 be동사 누구? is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형용사를 찾으세요. 여기서 dangerous가 괜찮죠? 위험합니다. 라고 해서 보어 자리에 dangerous 넣으시고 그 다음에 to부정사 나오시면 되겠죠. 진주어로. 그래서 동사를 찾아야 되거든. 이 to 부정사니까. 여기서 동사가 누구냐면 violate예요. 얘들아, violate 하면 위반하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violate 하면 뭐라고요? 위반하다라는 뜻입니다. 뭐를 위반하는 겁니까? 바로 그 교통신호겠죠. 그렇죠? The traffic lights. 여러분들 트래픽 하면 교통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traffic lights 하면은 말 그대로 신호등입니다. 그렇죠? 신호등을 위반하는 것은 위험하다. 그 다음에 12번. 자, 가주어 is로 시작하고 당연히 is겠죠. 형용사가 좋다래, 얘들아. 좋다. 좋다 어딨니? 형용사 good. 그 다음에 to부정사 지우면 되겠죠. to부정사. 뭐 하는 것이? 다른 문화에 대해서 열린 마음을 갖는 것. 여기 이제 동사화 되니까 갖다가 나와야 되겠죠. 가지는 것. have. 근데 무슨 마음을 갖는 거죠? 열린 마음을 가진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열린 마음이라는 표현은 이제 여러분들 보통 명사 쓰실 때 어형명 이 순서대로 많이 옵니다. 안 그런 경우가 드물게 있거든. 형어명 이렇게. 그거는 일부 특수적인 상황이고요. 그건 내가 나중에 얘기해 줄게요. 여러분들 나중에 고등부까지 올라오시면. 자, 보통은 어형명어입니다. 그래서 an 먼저 쓸게요. an. 그 다음에 형용사 누굽니까? 열린 마음. open이겠죠? open mind. 열린 마음. 근데 얘들아, 뭐뭐에 대해라는 전치사가 필요하겠네. 그래서 to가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이건 전치사예요. 뭐뭐뭐에 대해서. 자, 다른 문화에 대해서 other cultures겠죠. 그쵸? Other cultures. 여러분들 참고로 other 같은 경우는요. 다른이라 뜻이잖아. 너네 잘 봐. 다른이 another가 있고요. 그냥 other이 있어요. 자, 얘들아, another는요. another를 합친 거예요. 즉 an이에요. an. 그래서 뒤에 단수 명사 나온답니다. 단수 취급한다는 거고 그냥 other는 복수 명사 나옵니다. 참고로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여기다가 another 쓸래 아니면 other 쓸래, 이것도 간혹 문법으로 나오니까 좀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13번. 그를 위해 파티를 준비하다니 그녀는 참 사려 깊었다. 여러분들 뭐뭐 하다니 기억나세요? 참 뭐뭐 하다. 이거 판단, 그녀가 사려 깊다라는 판단을 내린 거고 그 다음에 얘는 그 판단에 대한 근거입니다. 판단의 근거로 많이 나와요. 뭐가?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문장은요. 사람의 성격을 나타낼 때는 판단의 근거로 많이 나와요. 가주어 진주어로. 자, 가볼게요 일단. 자, 일단은 it is 겠죠? It 지우고 그 다음에 또 어딨어? 어딨어? 아, was네. 사려 깊다가 아니라 사려 깊었다. 과거형도 된댔죠? 그래서 단수니까 was. 그 다음 여러분들 사려 깊은 영어로 뭡니까? 여기 나와 있네요. thoughtful. 자, think의 과거형입니다. Thought, full 하면은 생각이 많다, 깊다, 사려 깊다 이런 뜻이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진주어 to부정사를 쓰려고 하고 싶었는데 이 to부정사에 대한 의미상의 주어를 넣고 싶었나 봐. 의미상의 주어 기억나십니까? to부정사 바로 앞에 전치사 for 또는 of가 오면 된다고 했죠. 근데 사람의 성격은 누구 쓴다고? Of를 쓰기로 했잖아. 그치? 그래서 of가 여기 나온 거예요. 여기 of 지울게요. 그 다음에 누가? 그녀가 참 사려 깊다고 했습니다. 그녀를 여기 나와 있죠. her 목적격. 문법은 목적격이지만은 의미상의 주어니까 해석은 그녀가로 해야 돼요. 이건 사실은 그녀가, 그쵸? 사려 깊었다. 자, 근데 뭘 했죠? 그를 위해 요구한 거죠. 파티를 준비하다니. 자, 준비하다 누굽니까 여기서? Prepare겠죠. 얘들아, prepare 하면은 참고로 준비하다입니다. Prepare. 뭘 준비한 겁니까? 그를 위해 파티를 준비했대요. 파티, 어떤 파티? The party. 그냥 파티가 아니라 the party겠죠. 그래서 the party. 그를 위해 for him. For him. 이거 의미상의 주어가 아니라 그냥 그를 위해서라는 전치사 같고 남은 게 누굽니까? Very 남았죠. 그럼 여러분들 very 어디 들어가면 돼요? 여기 들어가면 되겠죠. It was very thoughtful, 그죠? Of her to prepare the party for him 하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14번. 아, 좀 길었다. 네가 또다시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것은 부주의했다라고 되어 있네요. 이것도 그거 같은데? 사람의 그 판단이죠. 판단의 근거라고 해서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가주어 일단 it 써볼게요. 똑같은 패턴이야, 얘들아. 똑같아. It 쓰시고 그 다음에 was 쓰시고 그 다음에 부주의한 영어로 뭡니까? 얘들아, careful 하면은 이제 주의가 깊은 거죠. careless 하면은 주의 깊지 못한, 부주의한. 그 다음에 또 누구 들어가야 돼요? Careless 해놓고 자, of 넣으면 되겠죠. 사람의 성격. 근데 너라고 했네. 네가 참 부주의하다. Of you.
그 다음에 to부정사, 진주어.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것. 또다시 같은 실수를 반복하다. 반복하다가 뭡니까? 내가 봤을 때는 make. 보통 얘들아 실수를 하다는 영어는요. make a mistake 씁니다. 보통 실수하다 할 때. 그래서 make 쓰시고 그 다음에 같은 실수. The same. the를 먼저 넣을게요. same. 그 다음에 mistakes. 그 다음에 누굽니까? 이거 to는 아까 했죠? again. 마지막에 부사. 다시, 또 다시. 이거는 또 다시라는 부사니까 여러분들 약간 또 다시라는 말은 어떤 그 시간을 나타내는 의미이기도 하잖아요. 내가 장방시는 어디다 쓰라고 했어? 마지막 뒤에다 쓰랬잖아. 장방시. 그치? 그래서 again을 맨 마지막에 넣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지금 the same이 왜 이렇게 나왔냐면은 아까 내가 a형명이라고 하지 않았니? 여러분들 여기 a나 the나 이렇게 상관없어요. a나 the가 나오고 형용사, 명사 항상 이 순서 들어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a나 the는 이런 것들 이제 관사라고 해요. 관사 참고로 품사로 따지면은 마지막 15번하고 마칠게요. 자, 내가 아침 일찍 일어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써볼게요. 일단은 it으로 시작하겠지. 그래서 it을 지우세요. 그 다음에 is impossible이겠죠. 불가능해 일단. 뭐가 불가능한데? 내가 의미상의 주어. 여러분들 일반적인 형용사는 그냥 for 넣기로 했죠? For me 목적격. 그 다음에 to부정사. 자, 일찍 아침 일찍 일어나다. 일단 여러분들 일찍 일어나다 누구예요? to는 했죠? Wake up. 그 다음에 early morning 하면 되겠죠? Wake up 일찍 일어나는 거. Early morning. 그래서 이른 아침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른 아침. 자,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들 마쳤고요. 한번 다 맞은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 열심히 잘들 수업 듣고 따라하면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서술형 대비하는 거 이렇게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하셔서 나중에 이제 또 고등부 때 여러분들 중학교 이번 천천중학교에서 내 자꾸 그 뭐냐 서술형이 자꾸 안 보이잖아요. 특히 그 중학교 3학년 친구들은 그래도 2학년 때 1학기 때는 나왔었는데 2학년 친구 같은 경우들은 이제 보통 그 안 나왔죠. 이번 시험에 서술형이. 사실 서술형이 안 나온다는 걸 좋아해서는 안 돼요. 왜냐면 여러분들 고등학교 올라가시면은 서술형은 이제 무조건 나옵니다. 서술형이 막 30% 정도 나올 거예요. 25%에서.
서술형 문제가. 그래서 서술형 대비를 꼭 하셔야지만이 여러분 나중에 대학 들어가실 때 고등학교 성적 잘 나와야 되잖아요. 그쵸? 정말 너무 중요한 거니까 지금부터 서술형 하는 거 잘 좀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은 여러분들 동명사 있죠? 동명사를 좀 해볼 건데, 동명사 같은 경우는 이론 수업만 할 거예요. 일단은 여러분들 월요일날 수업은요. 네, 수고하셨습니다.